안녕하세요. 메타마스크와 에어드랍을 소개해드린 남자, 이도진입니다. 저녁 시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메타 달리 토큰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탈중화, 탈중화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기존 은행과 같은 방식의 거래소에 거래 한계를 뛰어넘어서 중앙화된 시스템을 벗어나서 유저들 간의 유동성을 통해서 거래의 환전, 추가적인 수수료를 만들어내고 받아갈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타달리는 그런 탈중화 디지털 화폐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하나의 디지털 가상 자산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타달리 자체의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사용될 재화, 그리고 NFT, 그리고 P2E 생태계에서도 사용되는 굉장히 다양하고 다재다능한 토큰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받게 될 메타 달리는 총 700만 개의 메타달리 토큰이 될 거고요. 메타달리 토큰은 초간단하게 신청하실 수 있으면서도 48시간 이내에 에어드랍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주 간단하게 신청도 한번 해보시면서 에어드랍까지도 받으실 수 있는 굉장히 매력적이고 재미있는 토큰이 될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타달리의 또 다른 재밌는 부분은 NFT라고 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면 NFT를 별도로 구매를 할수 있는 탭도 있는데요. NFT를 이렇게 보게 되면 굉장히 다양한 NFT들이 있습니다. 이미 이렇게 보시면 판매가 되어 있는 다양한 토큰들도 있고요. 굉장히 생각보다 가격이 적지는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15bnb에 판매가 된 nft도 있고요 어, 굉장히 좀 가격이 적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가격을 한번 계산을 해볼 텐데요 0.06 0.07 정도의 가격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현재 bnb 가격이 한 50만원 정도라고 생각을 해보면 대충 0.06을 곱하게 되면 3만원 3만원에서 3만, 3만, 3만 5천원 정도의 nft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쩌면 싸다면 싸고 비싸다면 비싼 nft 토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진짜 비싸네요 <laughs> 사실 제 개인 취향으로는 15bnb를 절대 주고 살것 같진 않긴 하지만 만약에 제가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비싸게 팔 수만 있으면 사실 예쁨 과는 별개로 수익적인 관점에서는 한 번쯤은 구매를 해보는 것도, 뭐. 어, 생각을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현재 판매가 되는 NFT는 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고요. 사실 이런 게 0.2BNB라고 합니다. 이게 0.09BNB인데 한 45,000원 정도 되고요. 이게 한 10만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 저는 오히려 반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참 NFT의 세계는 굉장히 오묘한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 영상에서 NFT를 구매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는 NFT를 구매하는 거는 정말 충분히 공부를 하시고 숙지를 하신 다음에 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무지성으로 구매를 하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nft 같은 경우는 특히나 러그풀을 당하고 돈을 크게 잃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투자를 하실 때만큼은 정말 신중하시고 정말 꼼꼼하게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메타달리 메타버스는 메타달리 메타버스의 아트갤러리 그리고 nft 시스템 그리고, 그리고 게임을 통한 재화의 거래 그리고 추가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메타버스 생태계에 대해서 다양한 그림 nft 그리고 게임 등을 통해서 유저들이 자유롭게 nft를 거래할 수 있게도 만들어 주고 독립적인 UI 게임 생태계 내에서 추가적 수익을 발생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라고 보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향후 NFT 플랫폼에 입성을 하고 싶다는 게 느껴지는 대목이기도 한데요. 아직 여기 나와 있는 모든 플랫폼에 가입이 되어 있는 건 아니긴 합니다. 이 토큰조차도 초기 단계의 개발 토큰이기 때문에, 물론 미래 가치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은 드는 부분이지만, 아직 넘어야 할 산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메타달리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숙지를 하셨다면 저와 함께 에어드랍 신청 한번 해보러 가시죠. 이도진 메타버스 메타달리 토큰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메타달리 텔레그램 방에 조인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메타달리 텔레그램 방 링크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접속을 해주시고 저와 같이 시작을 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시작 버튼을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굉장히 뭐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데 저희가 받게 될 토큰은 700만 개의 메타달리 토큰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메타달리 토큰의 신청은 3월 4일 이전까지만 신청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어드랍 자체는 즉시 바로 에어드랍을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리지 않고 에어드랍을 받으실 수 있겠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에어드랍 같은 경우는 저희 단톡방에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미 에어드랍을 받으셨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꼭 신청하시고 에어드랍까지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주 간단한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텔레그램 방에 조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방 조인. 그 다음에 참가하기 버튼을 눌러 주셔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참가하기 버튼을 눌러 주신 다음에 이 밑에다가 메타 달리라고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메타 달리 입력해 주시고 엔터. 그 다음에 뒤로 돌아가기를 눌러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달라고 합니다. 유튜브 채널 한번 더 눌러 주세요. 유튜브 채널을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다시 텔레그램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텔레그램 방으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어, 텔레그램 채널 방에 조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참가하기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뒤로 돌아가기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으로 트위터 페이지에 접속을 해주셔서 트위터 페이지에서 팔로우 버튼을 눌러주세요. 팔로우 버튼을 눌러주셨으면 모든 작업이 끝나게 되는 건데요. 아주 간단하죠? 근데 중요하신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미 한 번이라도 신청하셨던 분들은 가스비나 추가적 수수료가 발생이 될 텐데 만약 첫 번째 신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추가적 가스비가 발생이 되지 않고 에어드랍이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이미 신청하셨거나 에어드랍을 받으셨던 분들은 이점꼭 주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마지막으로 월렛에 대한 어드레스 주소를 추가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그다음에 주소를 복사를 해 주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서브및 월렛이라고 한번 눌러 주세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주소를 엔터를 한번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된 거고요. 자그 다음에 저희가 마지막에 항상 해야 되는 작업들이 있습니다. 바로 메타마스크에서 컨트랙트 주소를 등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메타마스크를 오픈을 해주신 다음에 밑으로 쭉 한번 내려주세요. 자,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임포트 토큰 한번 눌러 주세요. 임포트 토큰을 눌러 주신 다음에 컨트랙트 주소를 넣어 주시면 메타 달리 그리고 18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컨트랙트 주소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남겨 놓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u 드 커스텀스 토큰을 눌러 주세요. 그다음에 임포트 토큰을 눌러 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모든 작업들이 완료가 된 거고요. 48시간 이내에 에어드랍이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700만 개의 에어드랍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에어드랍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캐시아웃이라고 있습니다. 캐시아웃을 추가적으로 한번더 눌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저와 함께 시간 내주시느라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